코르키가 그래서 코르키 함정pick 아니야 하는데 그 단점을 약간 메워주는 픽들로 많이 준비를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랜만에 등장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 거죠.
네.
트런들도 있고 세나켄치도 있고요.
오. 솔직히 어떻게 보면 빅나랑은 조금 덜 어울리는, 좀 맛이 덜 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코르키인데 오늘은 좀 친구들이 달라요.
그렇죠. 맞아요.
그쵸.
기존에는 막 아칼리 같은 거 칼챔 해가지고 휘젓고 빅토르로 그냥 압도적인 라인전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게 빅나의 모습이었다면 오늘 주변 친구들이 좀 다르니까 기대를 좀 걸어봐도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경기 시작됐습니다. KT 롤스터가 파란색 블루 진영이고요. 빨간색 레드 진영이 DRX의 진영이 되겠습니다.
DRX.
후반을 많이 바라보는 것 같아요. DRX 입장에서도 뭐 딜 밸런스, 탱커도 오른도 있고 KT는 코르키가 미드에 있고 정글도 트런들, bottom에 세나. 그래서 그렇게 교전을 지향하는 팀은 양 팀 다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피치가 상당히 빠른 타이밍 5분대에 드래곤을 try하면서 가져가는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이에 대한 KT 롤스터의 저항은 없습니다.
그렇죠.
네. 뭐 8분 단계 때 전령이랑 뭐 교환할 수도 있게끔 드래곤을 남겨놓는 게 아니라 한 번도 안 썼는데 CS가 비슷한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KT가 잘 버티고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DRX가 뭔가 좀 살살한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살살하다가 한번 노려볼 준비?
예.
예.
세나가 조심해야겠죠.
와.
오.
그래서
놀래서 힐 썼죠?
예.
예.
탕수 선수가 왔는데 피치 선수도 읽었거든요.
각 보고 집에 가기 직전!
이거 타이밍 근데 탐켄치가 먼저 탱해주면서 들어간다면은 탐켄치.
탐켄치 점멸 쓰고 터졌습니다.
아!
와.
자, 이렇게 되면 퍼블을 DRX가 가져가면서 잘
근데 저도 DRX가 그냥 bottom 공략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유는 블루팀에 레넥톤이 있거든요.
오? 오?
전령 싸움 최강.
네.
근데 일단 클리어 선수가 잘 밀어내고 있어요.
아, 근데 그 전령 싸움 최강은 체력 관리가 좀 잘 됐을 때 문제거든요?
그렇죠.
예?
코르키.
그래서 서로
이러면 반반 구도? 자.
일단 바루스가 조금 더 빠르긴 합니다.
이거 랜덤이에요, 랜덤.
다음 DRX는 오른 공으로 밀어내고
근데 오른 궁각이
아!
전령.
괜찮았고요.
그렇죠.
먹혔고.
오, DRX!
잘 밀어냈죠. 클리어 선수의 공으로.
이거 클리어도 빼야 돼요. 클리어도 빼야 돼요.
그다음에 플레타 먼저 합류.
슈퍼발키리 뒤로 쓰면서 빠졌고.
전령 좋거든요?
네. 그래서 KT가 전령을 때려서 DRX가 맛있게 먹어버렸습니다.
부분에서
DRX가 이제는 좀 이득을 거둘 만한 타이밍이 된 것 같습니다.
준 선수 100 어시스트, 이번 시즌에만 100
네.
와.
어시스트를 해냈습니다.
오. 그리고 탐켄치 물렸고
봐봐요. 이렇게 bottom에서 플레이를
와, 이거 못 살아요, 못
신발이 없어요.
와.
살아요. 순식간에 탐켄치를 한 번 더 끊어내고 있는 DRX. 자, 바루스 2kill입니다.
용 시간에 맞춰서 bottom 듀오가 집 갔다 왔고 이렇게 KT bottom 듀오는 이제 집을 다시 가야 되거든요. 그때 전령 타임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게 점점 힘듭니다. 드래곤 치다가 지금 각 보이니까 내려왔죠.
여기서 탐켄치를 노리는데 이거
피치가 내려왔어요.
와, 이거 또다시 못 버티나요?
피치가 터트리나요?
탐켄치 또 끊기나요?
트런들 일단
근데 기둥에
아,
와.
막혔지만 점멸로 나갔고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피치의 움직임.
그리고 이 오브젝트 컨트롤이 진짜 굉장히 스무스하면서도 욕심도 내지 않고요.
네. 일단 템포가 너무 빨라요.
적절해요. 12
근데 여기에서 코르키 패시브를 뺀 게 저는 되게 아까워 보입니다. 먹어도요.
그렇죠.
그리고 먹는 거
DRX도 싸움을 피하진 않아요.
와요 와요.
일단 먹었고 오른 궁극기
일단 먹었어요. 일단 먹었고 눈까지
오른 궁 뽑았고
피치 진입.
챙겼는데 아, 이거
피치 진입.
뚫려요
사건이
근데 와,
KT.
커요.
부패 사슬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또 황수도 걸렸고 점멸로 뒤로 떠보지만 피치가 따라가고 있고.
딜이
쫓기면서 가는데 아, 못
아, 박수는
없습니다. 딜이 없어요.
살아요.
레넥톤이 없으니까 양념치 딜이 없어요.
지켜줄 수가 없고 두 선수.
그렇죠.
너 나랑 CS 똑같네. 근데 11레벨이 넘었잖아.
이거는 자를만 하죠.
자,
기둥.
근데 준.
이거 준을 노려주는데 아, 유지력이
그런데 심연 통로 안
오히려
있고
들어갔고 오히려
클리어가 텔을.
역습.
레벨이 죽나요 여기서?
아, 진짜
와, DRX 진짜
아,
녹아요.
와, 오, 기가 막힙니다.
저는 사실 준 선수가 깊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top에서의 텔포 차이를 이용한 그런 플레이였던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팡수 선수가 점멸은 있지만 DRX 입장에서는 뭐 쳐서 스틸각 줄 필요는 없고 캐슬 선수 궁을 켰고 팡수 선수 궁 썼어요.
이러면은 쳐내면서 지금 스킬 빠진 레넥톤이 신짜로 잡기 어려우니까 한번
근데 세탭이
빼야죠.
끌어낸 거죠?
디테일로
한번 막았으면 빠져야 되는데 뒤쪽 텔 타면서
근데 레넥톤
발길이 세탭
덤벼들어요.
위치가 레넥톤
터져요.
세태컷 이건 좋았죠.
예.
KT로서 먹백.
오.
오, 빅라 터트리고 있어요.
오! 백라.
한 명씩.
오, 아직 지금 3코어 전이라서 위력적으로 훅 올까 했는데 지금 대치 상황에서의 스킬 적중이 굉장히 유효했습니다.
어? 네. 그러면
1death를 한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세탭이 잘 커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poking 대치를 한다고 뭐 코르키만 때리냐?
네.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기둥을 빨리 썼고 세나 W 좋아요.
그렇다면 이번 턴에 세나 W 맞춰놨고 들어가기 좀 애매했죠?
근데 피치가 자, 빅라 뒤로 점멸.
피치가 오히려 앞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캐슬이
이걸 캐슬이 와!
와!
그럼 드래곤이라도 먹어야 되는데 드래곤 초기화
야, 이거 사용은 못
오른궁.
됐어요.
뺐고 사용은 못 뺏었고
드래곤 초기화 됐어요.
아, 사용을.
DRX가 사용은 결국 먹고 따라와요.
그다음에 앞점멸.
근데 세템 이거 앞점멸 쓰면서 따라가는데요?
아까는 미안해.
세템 kiting kiting.
자, 일단 레벨이 빠지기 위한데 속도가 아,
도망갈 수 있나요?
와, DRX 또다시
클리어가 아, 앞길 차단.
가두리 양식하네요.
아,
노아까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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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5대0 에이스가 나왔고 저는 캐슬 선수를 노린 플레타 선수와 클리어 선수가 잘했던 것 같습니다.
와.
네.
그래서 KT는 상대방이 바론 칠 때 뒤를 잡는 모습을 반드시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그 타이밍이 지금이거든요. 근데 DRX 너무 꼼꼼해요. 지금 시야 장악해놓은 거 보세요.
그렇죠.
너무 완벽합니다.
그래도 KT 되게 거침없이 시야를 뚫고 있죠.
DRX.
오, 알아?
바로 바론까지
시야가 없어요. 시야가 없어요.
우리 대놓고 간다는데.
도달했어요.
자, 상황 보고.
이거 바루스 WQ 하면서 바로 점사하나요?
아, 근데 피치는 그냥 들어가요.
근데 이니시 오른궁 너무 예쁘게
아, 일단 물어요.
그 다음에 캐슬이 휘젓고 있지만 녹아버리고 있고.
들어갔고요.
캐슬이 준까지 데리고 못
근데 준이라도 준마저도 못
아, 못 데려갔고.
가요.
잡았습니다.
이러면 싸움이 힘들거든요. 빠져야 되는 KT 롤스터.
그렇죠.
살아야죠.
DRX는 그냥 추격을 시작하고
기둥 깔면서 kiting.
예, 오!
와, 매섭게 꽂힙니다만은 다시 치면 되거든요.
예.
그냥 마구 빠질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이번 턴에 위험하다 싶으면 다음에 치면 되는 거예요, DRX는.
네.
그렇죠.
요거 또 견제가 됩니까? 안 되나요?
근데 와드 남은 게 있나요? KT 쪽에서.
일단 세나로 체력을 채운 후
예, 세나가 있긴 하거든요. 이거 어떻게든 뺐으면 KT도 미래를 볼 수 있긴 한데.
아, 못 뺏어요.
DRX도
자, 팡수.
부패 사슬 너무 좋았고요.
먹었습니다.
레인 그리고 플레타 플레타 플레타.
그리고 플레타 갑자기 앞으로 빅라를
오.
아니 근데 지금 이게 아우
오.
바론 주고 줄 거 다 줬거든요. 지금 일단
네. 했는데요. 전령도 한 번 준 거 외에는 DRX가 모든 것을 다 가져갔고요. 장로 견제해서 뭐라도 스틸하면서 볼 수 있나요?
팡수 점멸 없거든요. 팡수 부패 사슬 빠졌고 밀어내고 있어요.
예? 배달 빗나갔고.
DRX도 되게 똑똑하게 하고 있죠.
네, 근데 이 좁은 길을 오려면은 저 중력장을
스틸을 해도
준 길
건너와야 되는데
와 갈랐는데
갈랐고 빅라 앞밟기
빅라 지금 빙하냉장했고.
준컷.
터뜨렸어요. 근데 오른 궁극기 더
네.
자, 신의 부름 흘렀고 이게
되나요? 더 되나요?
그래도 가장 각이 좋아 보이는 것 같긴 하거든요.
S 터졌고
자, 근데 다시 4대4 됐고
아,
세나 W 맞췄고
빅나
빅라가 보여줄 수 있다면, 빅라가 보여줄 수
빅나가
빅라
있다면,
끌려가 살아갔고.
poking.
아, 왜 저 클리어 안 죽어요?
네, 장로?
잠깐만요, 이 체력 관리를 바탕으로
장로 먹을
이거 먹어야죠.
아,
KT는
것 같은데요?
깨뜨리는 화살.
먹어야 돼요.
자, 이거 빅나가 조금만 더
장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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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
이거는 KT가 쳐야죠. KT
지금
장로.
쳐야죠.
아,
아,
노아가
장로를
장로를 먹었는데 왜 사람이 없나요?
장로.
먹긴 먹었는데 이게 한 셋 넷은 살려가야 되거든요.
오!
근데 클리어 선수는
경기가 끝나요.
백도하고 이거 와.
아, 세탭이 이마저도 노아 집에 못 가게 하고 있고 집에 가지마.
네, 지금 집이
베이베 지금 붙들고 안 놔줘요.
그렇죠.
불타고 있습니다.
아, 누구 살아나서 집 봐줄 사람
와,
네.
없나요?
<laughs> 네,
집에 개는 없지만 집 지켜줄 개는 없지만 악어는 3초 뒤면 나거든요. 집 보는 악어 나오는데 상대가 둘이에요.
그렇습니다.
나오는데
아, 근데 집 보는 악어가 치와와예요.
맞습니다.
아, 안 됩니다.
또 안 돼요, 안 돼요. 3대1 상황.
아, 에이스.
하나씩 나오고 넥서스 깨지면서 장로를 <laughs> 먹고 집니다.
<laughs> GG.
GG.
GG. 아, KT가 최후의 정말 일격을 가해봤습니다만은 DRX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DRX가 다시 1승을 추가합니다.
진짜 딜량도 거의 뚫어버렸고요.
와, 4만. 상대팀에 뭐 세나의 힐링, 뭐 탱커, 트런들, 탐켄치가 있다고 해도 너무 높은 딜입니다.
네.
이건 플레타 선수 인터뷰 가야겠네요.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예, 이거는 4만 딜은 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끝날 때도 no death 아니었나요? 네.
완벽하고 이게 no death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딜을 많이 넣는다는 게 공격적인 원딜러들은 딜은 많이 넣고 가잖아요.
네. 그렇죠.
안 가면서 딜을 이렇게 압도적으로 꽂는다?
맞습니다.
이거는 뭐 너무 이상적인 얘기죠.
그렇죠.